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짐 코리아 양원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유럽 여행 중에 호텔을 방문하실 기회가 있으신가요? 아니면 지금 계획을 혹시 하고 계신가요? 저는 호텔을 유럽 여행 중에는 좀 자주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뭐 호텔을 여러분들 어떤 컨셉으로 가시게 되죠? 숙박에 대한 목적으로 가시죠. 저는 이제 두 가지 또 다른 목적을 가지고 좀 방문하시라고 하는데, 첫 번째는 음식 드시러 호텔을 가시라고 권하고요. 세 번째는 화장실 이용하시기 위해서 <laughs> 호텔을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유럽 여행을 하다 보면 화장실이 유료인 경우들이 있어요. 이렇게 쇼핑몰 안에서도 뭐 25센트, 어떨 때는 2유로, 막 1유로씩 이렇게 내게끔 되어 있는데, 그럴 때 많이들 권하는 방법은 버거킹이나 맥도날드를 이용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요. 거기가 아무래도 여러 사람이 쓰다 보니까 좀 지저분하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호텔 화장실, 근처에 있는 호텔 화장실 찾으셔가지고 호텔로 들어가셔서 화장실 이용하시면 좀 더 깨끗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볼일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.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제가 영국이나 아일랜드에 있을 때, carvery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점심 메뉴가 있어요. 우리가 생각하면 일반적으로 호텔은 비싸다라고 생각하지만, 아일랜드도 등급이 있거든요. 이제 등급이 뭐 우리나라는 무궁화 몇 개 막 이렇게 되는데 거기는 이제 스타로 표현되어 있는데 별 2개, 별 3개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로 치면 여관급 아니면 모텔급이긴 한데 거기가 펍이랑 호텔이랑 같이 있는 곳이어서 펍에서 점심 때 carvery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로 치면 뷔페식 스타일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들을 골라서 메뉴 선택하고 내가 선택한 것만 계산하는 그런 시스템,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맛있습니다. 물론 이제 고급 호텔에 가시면 이제 점심 식사 비용이 많이 비싸겠지만 제가 방문했던 곳들은 한 7유로, 학생 할인 받는 데들은 뭐 6.5유로, 이 정도면 맥도날드나 다른 식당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선입견을 좀 깨야 되겠죠. 유럽의 호텔들의 음식값은 비싸다. 아니다. carvery라고 하는 그런 메뉴들은 대략 6.5에서 8유로 또는 많게 해봤자 10유로 정도 된다. 뭐 메뉴도 다양해요. 스테이크, 그 다음에 그 lamb도 관련된 것도 있고요. 포크도 있고요. 그러니까 소고기, 돼지고기, 양고기 세 가지 종류를 메인 디시를 고르고, 그 다음에 야채 종류 고르고, 마실 거 고르고. 그렇게 마실 거 안 드신다고 하면 탭 워터 달라고 하시면 돼요. 그냥 물 달라고 하시면 돈 안 드니까. 그렇게 하셔서 한 끼 식사하시면 제가 볼 땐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또 다른 하나의 호텔이나 이런 데서의 팁은 Soup of Day라고 하는 게 있는데, 뭐냐면 이제 오늘의 soup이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실 soup이라고 하는 걸 잘 안 드시게 되는데 그 soup이 그 빵이랑 빵 몇 조각, 한 세 조각 정도 나오거든요. 그거랑 이제 스프이랑 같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특히나 저는 유럽 쪽에서는 주로 시키는 스프 종류가 물론 뭐 원하시는 분들 양송이 스프라든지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익숙하지만 저는 seafood chowder 많이 시키거든요. 그게 우리나라로 치면 뭐라고 해야 될까, 해산물 스프인데 되게 다양한 해산물들이 <laughs> 들어가 있어요. 특히나 조개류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들어가 있어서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좀 짭조름한 맛 그런 건데 이제 거기다 빵을 찍어 먹는데 그게 보통 한 5유로 내외. 물론 뭐 한 7,000원, 8,000원 정도 되니까 비싸다라고 하면 비쌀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는 그 정도의 가치는 있다. 그리고 뭐 부족하면 빵을 한두 조각 더 정도 더 달라고 요청하면 무료로 주던 경우들도 있어요. 그리고 앉아서 있다 보면 또 다른 외국인들과 대화하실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떤 기회들을 만들려고 할 때는 그 숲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배도 좀 채우시고 그런 기회도 만드시면 어떨까. 여행을 하시면서 해외 생활 하시면서 약간의 선입견을 자기가 경험을 통해서 극복해 보신다라고 하면 또 다른 좋은 경험이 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상식 몇 가지 전해드렸습니다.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홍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